한번 고백합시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모세.
예수님의 마음을
아멘. 예수님의 마음을 품은 모세. 아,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하여서 감옥에서 이렇게 편지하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예. 네 마음이 내 마음과 같냐? 예후가 그렇게 질문을 던지죠. 자, 네 마음이 내 마음과 같냐? 여러분, 두 사람이 여행을 하려 그러면 마음이 같아야 여행을 하게 됩니다. 여행을 하는데 두 사람이 마음이 같지 않으면 이 사람은 짬밥 먹자고 그러는데 저 사람은 잡채밥 먹자고 그러고, 어, 같은 중식이구나. 아무튼 칼국수 먹자고 그러고, 그러면 어때요? 따로따로 가야 되겠죠? 음, 아 그래, 그렇게 먹자. 이래 마음이 같아야 되는데 마음이 다르면 여행길을 즐겁게 할 수가 없죠. 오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이끌어내셔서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어, 들어가게 하시는데, 어, 우리 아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청종해서, 맞아, 하나님 그렇게 해야지요. 하나님 지금 상황이 이렇지만 나는 하나님을 믿어요. 어, 이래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눈앞에 보여지는 현실 상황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보다 더 크게 느껴지고 더 크게 믿어졌던 이 출애굽 일 세대 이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 하나님의 진노, 어, 참 이게 하나님의 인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죠. 성경은 그렇게 얘기하죠. 이십이 절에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 이같이 몇 번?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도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그들의 조상에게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다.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면서 야, 하나님이 세상 말로 열받으신 거죠. 어, 인격자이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참, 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것이 거역입니다 라고 얘기했죠. 감히 내가 내 명을 거역하느냐? <laughs> 감히 어명을 거역하느냐? 어명이요 암행어사 출두요. 암행어사 마패만 가지고 있다면 암행어사의 말은 곧 왕의 말과 똑같죠.
이처럼 하나님이 모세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그런 대표자로 이렇게 세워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려 하시는데, 음, 그런데 그 길이 좀 어때요? 거칠고 또 형편 상황은 고기도 없지, 물도 없지, 어? 양파, 마늘, 파, 부추 이런 것도 없지. 어, 이러니까 어, 메추라기와 만나밖에 없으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 옛날이요, 그때가 좋았는데 그때가 좋았는데 어, 이렇게 원망하며 동경하니까 이놈의 자식들 이것들 봐라 이것들 봐라. 하나님이 그러시면서 이런 모습들을 나를 거역하는 모습이고, 어? 나를 믿지 않는 모습이고, 어? 이렇게 주님이 쭉 나를 시험하는 목소리고 나를 청종하지 않고 어, 온 것까지 표현이 다 나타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야, 저리 비켜. 모세, 너 저리 비켜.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너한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도록 하셨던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 까짓것 저놈들 내가 다 멸하고 야 저것들보다 더 크고 강한 나라 만들어줄 테니까 모세 너 저리, 저리 서 있어. 이런 소리 들은 모세가 어떻게 반응을 보였어요? 아 정말 목사님, 하나님, 하나님 그렇게 해주세요. 아 진짜 개운해. 예. 이러지 아니하고 엎드려 기도하며 하나님 그러지 마세요. 지금 우리가 저 이집트에서 나오는 것을 저 이집트 사람들이 유심히 지켜보고 있을 건데, 어? 만약에 하나님이 이 백성을 다 진멸하시면 저놈들이 소문낼 거 아니겠어요? 어? 저놈들이 소문내죠. 야야야, 니네 하나님, 어, 니네 하나님 저들을 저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 들어갈 능력이 없어가지고, 능력이 없어가지고, 야, 다 죽인 거 아니냐? 음. 그럴 거 아니겠어요? 십육 절 말씀 보니까 같이 읽어봐요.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으므로 광야에서 죽었다라고 소문낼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아이고, 안 돼요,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의 이름이 어, 하나님 얼굴에 똥칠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절대 그러지 마세요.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시옵소서. 이르시기를 하나님이 저를 저 시내산으로 불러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할 때에 주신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하나님, 내가 뭐라 그랬는데 우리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 그렇긴 한데 형벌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구하옵나니 주의 인자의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들의 죄악을 사하시옵소서. 지금까지도 사해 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사해 주세요 라고 뭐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중보기도 하고 있죠. 할렐루야. 어. 모세에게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 사람들, 나를 향해 돌을 들어 치려고 하는 사람들 향해서 어, 과연 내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을까? 이건 쉬운 문제는 아니지만 오직 주님의 마음을 품은 자라만이 그렇게 할 수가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예수님이 자신을 십자가에 매다는 그 군병들, 군중들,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긍휼한 마음을 품은 거 아니겠어요? 아버지여, 저들을 사해 주소서. 저들은 지금 자신들이 하는 일을 알지 못합니다. 뭐예요? 우리 하나님이 제일 되는 계명이 뭐냐고 묻는 율법사를 향해서 첫째는 이것이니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 첫째요. 둘째는 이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요 강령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지요. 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인자하심, 하나님의 자비하심. 이 모세는 지금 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러다가 하나님 명예가 땅에 떨어지면 어떡해요? 뭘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예를 생각하고 있어요. 어. 요즘 정치권에서 회자되는 말 중에 한마디, 그런 말이 있죠. 어. 당이 우선이다. 어. 당이 우선이고, 그러니 각 당에 소속되어 있는 국회의원들마다 뭡니까? 뭔가 내 목소리 내고 싶어도 내 목소리를 못 내는 거야. 왜? 당선, 당이 먼저요. 어. 그리고 어때? 국회의원들은 후에 후에 후사. 어.
그러니까 당이 먼저, 당의 명예를 먼저 생각해야만이 이 국회의원 어떤 어, 정당 정치에서 국회의원들은 개인적인 목소리를 내는 것이 아니라 어, 당이 추구하고자 하는 그 방향에 내 목소리를 죽일 수밖에 없어. 음. 자, 이런 상황이 오늘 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품은 마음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하나님, 하나님 그러면 하나님 명예가 땅에 떨어질 텐데 저는 차마 그걸 못 봐요. 어, 이러고 있는 모세의 모습은 예수님의 모습과 같다. 예수님 어땠어요? 아버지 영광을 내가 나타냈사오니 아버지 명하신 것을 내가 다 준행하였사오니. 우리 예수님은 철저하게 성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고 또 자기에게 맡겨준 영혼들을 향한 그 사랑이, 예수님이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께서 제자들을 사랑했어. 자기 백성들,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할렐루야 라고 말씀하셨죠. 이처럼 예수님 친히 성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그리고 자기 맡기신 그 양무리들을 사랑하심이 아주 지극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님은 친히 인간의 모습을 입고 오셔서 성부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이웃을 향한 사랑을 친히 몸소 보여주셨던 것처럼 우리가 잘 아는 사도행전 칠 장의 스데반 집사도 그런 거 아니겠어요? 스데반 집사도 자기를 돌에 쳐 죽이는 그 군중을 바라보면서 예수님과 똑같은 그런 기도를 드리고 어, 자니라 돌에 맞아 죽어간 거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 오늘 모세가 하나님의 명예를 먼저 생각하면서 그리고는 어때요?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근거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기도를 지금 드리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이러이러 하시다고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지금까지도 용서해 주셨는데 용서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하나님의 명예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랬더니 마치 솔로몬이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이 많은 백성을 우리 아버지를 위해서 나한테 주셨는데 제가 뭘 구하겠습니까? 이 백성들이 뭐라고 말하는지 잘 알아들을 수 있는 지혜로운 마음을 주세요 라고 기도했을 때 그, 음, 그것이 그 구하는 것이 하나님 마음에 맞은지라. 솔로몬에게 구하지 아니한 전무후무한 축복을 내려 주셨던 걸 보죠. 그렇습니다. 그렇게 구하니까 하나님이 어때요? 역시 그래 너구나 하면서 이십 절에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노라. 할렐루야.
그러기는 그러는데, 야, 내가 용서하긴 용서하지만 내가 공의 하나님 아니냐. 용서하되 무조건 용서하는 게 아니야. 회개하는 자들만 용서하는 거야 라고 주님이 말씀하시죠. 그러면서 어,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아멘. 음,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 우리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고 사랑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사랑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이 죄인들의 죄를 용서하실 수 있어요. 그러나 무조건 용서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죄 용서에는 전제가 있다. 그것은 회개하는 심령을 용서해 주신다. 오늘 십팔 절 말씀이 그 말씀이죠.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나니 형벌 받을 자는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셨나니, 음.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는다라는 것은 아버지 죄악을 자식한테 책임을 묻는다는 의미가 아니라 그 아버지가 회개하고 자식들을 제대로 양육하면 어? 죄악이 삼, 사대까지 갈 일이 없다. 내 말에 청종하고 순종하면 은혜를 내가 천대까지 내려줄게. 이게 역설적인 그런 주님의 말씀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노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는 하나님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이제 주님의 인자하심과 광대하심을 따라 이 백성의 죄악을 사해 주시되 애굽에서부터 지금까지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하세요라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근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중보기도를 드렸을 때에 그 기도응답이 신속하게 나타나게 되었다. 음, 그래 모세야, 그래 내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그래 네가 내 마음을 품었구나 라고 모세를 칭찬하고 있는 것이죠. 다른 성도 여러분, 우리도 역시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같은 교회 공동체 내에서도 역시 맞아요. 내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고 세상 말로 꼴보기 싫은 인간이 있을 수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야, 어떤 사람은 심지어 이렇게까지 얘기하잖아요. 나 저 인간 있으면 나 결코 나 교회 안 올 거야. 막 이런 사람도 있잖아요. 음. 나 저 사람 때문에 나 예수 안 믿어. 왜? 더 저 왼수 같은 인간이 천국 갈 거 아니야. 그럼 나 예수 믿으면 나도 천국 가야 되는데 저 왼수 같은 인간과 같이 어떻게 천국 가 안 돼? 막 이런 막 아주 막 심각한 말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은 이 모세, 성도라면 모세와 같은 이런 마음을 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번 고백할까요? 성도에게는 한 사람의 원수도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에게는 굳이 원수라고까지 할 것도 없죠. 성도에게는 내, 내 마음에 어, 얄미운 생각이 드는 사람 한 사람도 많다. 어, 얄미운 생각 들으면 어때요? 그 사람이 더 기도가 제대로 나갑니까? 우리 하나님은 원수를 향해 축복하고 기도해 주라고 그랬지만 그게 어떻게 쉽습니까? 오로지 주님의 마음을 품지 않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마음이 내 안에, 내가 주님의 마음을 있다면 그렇잖아요. 어미가 자녀를 기르는 그 어미의 심정, 자식은 어때요? 아무리 속을 썩여도 부모는 그래도 내 새끼 아니에요? 내 새끼. 엄마, 아빠, 아유, 왜 형한테 저래요? 아, 왜 동생한테 저래요? 그래도 내 형이지 않니? 그래도 내 동생이지 않니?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laughs> 우리가 어린아이들 키우다 보면 그런 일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부모는 어때요? 어, 그래도 어떻게 하든지 내 새끼이기 때문에 어, 형제가 우애 있게 자라기를 원하는 거고. 야, 모세야, 저 갈렙 아니야? 갈렙? 저 갈렙 봐라. 온전히 나를 따라 쓴즉 저 갈렙은 약속의 땅으로 내가 데리고 갈 것뿐만 아니라 저 갈렙의 자손들한테 내가 그 땅 줄 거야. 주, 줄 거야. 그냥 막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주고 싶어 하시는데 우리가 준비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 마음이 그렇다면 어, 되지 않는 것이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 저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겸손하게 주님 뭐라 말씀하시는가, 어떻게 하든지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아래로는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런 주님의 마음, 이 마음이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흘러 흘러, 야, 과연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네 라고 주님의 명예가 이렇게 드높아지는 것뿐만 아니라 그런 말미암아서 우리도 덤으로 복을 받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